검은 개미 연구실에서 나와 돌아다니다 보니 이 모래성이 궁금해졌습니다. 땅 밑은 많이 조사한 것 같은데 이 물속은 아직 들어가질 않았었군요. 수영하다 보니 보물상자가 보입니다. 녹은 해자 열쇠로 열 수 있다는데 어, 해자라는 것은 찾아보니 성 주변에 못을 만들어 적군이 침입하지 못하게 만든 구조물로 물길 한복판에 있는 이 모래성과 딱 어울리는 이름인 것 같습니다. 왜 녹은 열쇠일지는 모르겠지만 뜨거운 곳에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것만 기억해두기로 합니다. 모래밭에서 열심히 개미귀신을 잡고 드디어 집게를 일곱 개 모았습니다. 개미귀신 집게를 이용해서 개미귀신 세트 중 마지막인 개미귀신 대검을 만들었습니다. 후, 무기는 이렇게 두 개 들고 다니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강화해주고 한번 사용해볼 겸 붉은 개미네 집에 가보기로 했습니다. 무기 테스트용으로 적당한 병정개미를 잡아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강한 듯 안 강한 듯 약간 빠른 것 같긴 하군요. 뭐 어느 정도 효과는 확인했으니 개미알을 훔치기 위해 안으로 뛰어들어갑니다.
Safety first.
어디 보자. 바닥에 알이 하나씩 떨어져 있으니 달려가면서 주워줍니다. 하얀색으로 떨어져 있으면 대체로 알입니다. 오, 여기 꽤 많은데? 칸이 없어서 좀 버리고 싶은데 저 개미들은 알을 훔치면 눈에 불을 켜고 쫓아옵니다. 바로 도망가줍니다. 개미알은 부화할 가능성이 있으니 바로 화염 소시지로 만들어줍니다. 폭발물을 필요한 만큼 얻을 수 있게 되었군요. 음, 더 만들면 물론 좋겠지만 약간 귀찮으니 네다섯 개 정도만 들고 가기로 합니다. 개미굴에 들어가기 전에 물약 좀 보충하려 하는데 껌 너겟은 스무디 재료로도 사용할 수 있었군요. 하지만 껌 너겟은 하나뿐이고 아쉽게도 근육양배추가 다 떨어져서 효과가 좀 덜한 스무디를 만들어 가기로 합니다.
좀 귀찮지만 나중에 수경재배 농장에 들러서 근육양배추나 수확해와야 할 것 같습니다. 모래밭에 도착한 홉스는 지금까지 궁금했던 매장된 보물을 파보기로 합니다. 지난번에 개미굴에 들어갔다가 얻은 검은 병정개미의 턱으로 만든 삽입니다. 그러고 보니 아까 열쇠가 녹아있다고 했는데 열쇠가 모래밭에 매장되어 있을지도 모르겠군요. 음, 막상 파보았는데 상자가 나오고 잡동사니가 들어있었습니다. 물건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약간 자리 차지가 걱정되니 버려두고 가기로 합니다. 개미굴에 들어왔는데 지난번에 버려둔 점균류 촛대가 보입니다. 그 방향으로 꺾어서 들어온 뒤 폭발물을 사용합니다. 폭발물은 위험하니 미리 저장하고 말이죠. 폭발물을 사용하고 나니 그때 못 먹었던 스캐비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더 안쪽으로 들어와 실험실 쪽으로 왔습니다. 이 돌덩어리를 파괴해주면 연구실 안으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냅다 던져주고 안으로 들어갑니다. 와, 드디어 입성이구나. 뭔가의 어그로가 끌렸다 싶었는데 로봇이었습니다. 들어가서 후드려 패줍니다. 길이 양갈래로 나 있는데 우선 왼쪽부터 가보기로 합니다. 버튼을 누르니 A 표시에 불이 들어온 것으로 보아 A 문들은 다 열린 모양입니다. 퀘스트도 B로 이어지는 간극을 확보하라고 하는군요. 어, 이 구멍으로는 나중에 내려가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A 섹터 안에는 독특한 것이 없어 보입니다. 길을 따라 아래로 아래로 내려가니 오, 뭔가 있나? 아닌가? 저 위로 올라가야 하나 싶긴 한데 올라갈 방법을 못 찾겠습니다. 나중에 필요하면 트램펄린이라도 만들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놀라바를 주워들고 안으로 들어가는데 로봇들이 대기 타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때려잡아주면 끝입니다. 대검이 약간 스피드가 빨라서 좋긴 하군요. B섹터로 들어가고 싶지만 문이 막혀 있습니다. 음, 여기로는 못 들어가는 모양입니다. 그런데 이건 뭐지? 자원 측량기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이걸로 스캔하면 해당 자원이 어디 있는지 바로 알 수 있는 모양입니다. 궁금해서 붉은 개미알을 확인해 보았는데 개미집에만 잔뜩 있는 모양입니다. 숯덩어리도 보는데 저쪽에 많이 떨궈져 있군요. 개미 귀신들은 모래사장에만 잔뜩 있는 모양입니다. 검은 개미들이 어디에 분포하고 있는지 보고 싶었는데 어, 모래사장이랑 저쪽은 어디지? 쓰레기장? 아무튼 이쪽에 대체로 몰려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더 안쪽으로 들어가 보는데 어, 따로 얻을 만한 것은 없고 문이 하나 있었습니다. 안쪽에는 과학원료와 박스만 덩그러니 있었습니다. 영 쓸모없는 것 같군요. 한참 돌다가 결국 길을 못 찾고 처음에 뚫려있던 바닥으로 내려가기로 합니다.
어이쿠, 검은 개미가 있지만 조심조심 도망칩니다. 안으로 더 들어가는데 아, 여기도 역시 안 열리는군요. 도대체 B섹터로는 어떻게 갈 수 있을까요? 일단 열심히 뛰어다녀 보기로 합니다. 연구실동까지 왔는데 여기서 깨달은 것은 개미랑 싸워봐야 좋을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잘 보면 지금 흉갑이 거의 망가졌는데 수리할 만한 재료가 없습니다. 무당벌레 흉갑이었으면 가능했겠지만 말이죠. 그러니 싸우지 말고 어그로를 끌어서 안으로 유인하고 탈출하기로 합니다. 안으로 쭉 들어오니 지난번에 보았던 박스가 보입니다. 위에서 발만 동동 구르고 있는데 아우, 개미가 이렇게 많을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안으로 데리고 와서 뛰어내려줍니다. 음, 그래도 여전히 많군요. 도망치다가 지난번에 폭탄 던지는 곳을 또 찾았습니다. 바로 폭탄을 던져줍니다. 어디 보자. 이 안에 뭐가 있을지, B섹터로 이어지는 길이 있을지 보는데 어, 유구치가 있군요. 약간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가져가 줍니다. 길을 못 찾겠어서 어떡하지 하고 고민하는데 개미들이 하얀색 뭔가를 물고 열심히 돌아다니는 것이 보입니다. 뭔가를 운반해서 가져오는 것 같습니다. 분명 이 길인 것 같은데 아마 처음 왔을 때 가보지 않았던 그 길인 것 같습니다.
That tastes really good.
그런데 이쪽에서 일개미들이 들락거리는군요. 심지어 비까지 보입니다.
안으로 쭉 길이 연결되어 있는데, 오, 빙고! 여기서 개미들이 뭔가를 가져오는 모양입니다. 한번 가보는데 밖으로 나와지는군요. 어? 여긴 또 뭐지? 나가자마자 바로 가스에 데미지를 입었는데 궁금하니 한번 조심조심 돌아다녀 보기로 합니다.